지금 시간은 여섯 시 오십 분. 관광객이 없는 트레비 분수를 보기 위해서 이 새벽 시간에 나왔습니다. 가쁜 조깅, 가쁜 조깅하는 헤란이 복숭아 먹으면서. <laughs> 하... 로마, 뭐야, 뭐야?
뭔가?
뭐 했어 방금?
아무것도 아닌데?
로마의 새벽 공기. 하... 좋네요. 멋있는 건물이 있어요. 성당 같은데. 얘는 뭘까요? <laughs> 새벽에 또 한 번 온 트레비 분수.
사람 없고 좋네요.
음, 이렇게 해가 들어오고 있어요.
아무도 없이 나왔어.
아, 저쪽 한번 그냥 돌아가 볼래?
이렇게 보니까 또 새롭다.
그치?
갈매기!
갈, 어?
갈매기 두 마리네?
쟤네한테 벌금 물어야지. 이 사람들 이거 막 마시지 않나? 어, 쉣.
아, 저기다 손
손 씻는 헤란이.
살짝 돌아가 볼까?
그럴까?
어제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움직일 생각을 못했는데 우리 말자.
어, 어. 맞아, 맞아. 음.
여기 던진 사람은 왜 던진 거야?
아, 그냥 이거지. 이거. <laughs>
아, 어디다 올려야 되는 거지?
그런 거 없지 않아? 그냥 분수에 던지는 거 아니야? 그냥 여, 여기는?
아, 그냥 이렇게 던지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이게 뭐야? <laughs>
몇 시야? 갈까?
아, 일곱 시 반 조금 넘었어.
계속 재생 중이야, 이거?
어, 그런가 보네. 으! 으! 아.
아, 안 보면서 내리고 싶은 사람들!
가면은 이 달러 그걸 찾아. 지시. 아, yeah, it's okay. We, we had booked, so.
No need if you want, eh? No need print ticket.
아, 아,
Just show this code near the end.
어, 왜?
어, 어, 프린트 할 필요 없대. 어, 오케이.
아, thank you.
Thank you.
예뻐.
<laughs>
언니 너무 예뻐요.
It's just an email, email voucher, so it's a, is it?
It is enough.
아, okay.
The time of your departure?
어, nine seventeen.
nine seventeen, destination Salerno, okay?
Yes, 살레르노.
The final destination is Salerno. You have to wait nine oh seven for check the platform.
nine oh seven. Okay, grazie.
십칠 분이지, 우리?
어.
십 분까지 오라고?
아홉 시 오 분부터 기다리면 된다고 했던 것 같아.
어. 아, 오 분까지 오라고?
어. 구경 구경.
그때 이런 색이었나? 나 그때 웨딩할 때 발랐던 거.
아직 번호가 안 떴어.
오 분인데?
들어온다. 참석은 여기다.
넣어야지.
일 유로 아니면 영 점 오 유로? 뭐 문이 닫히는 거야? 방울새 같은 게 있으면은 이런 걸 쓰는 건가 봐. 그냥 올리자, 저기.
어, 올릴 수 있겠어?
보지 뭐.
나 너무 무거워가지고. 틈직한 정세.
아, 맞아. 저.
저희 자리입니다.
하, 캐리어 떨어지지 않겠지?
안 떨어져. 아이 쾌적해.
일 분 delay 됐네요, 지금. 저희는 일 분 일 초가 지금 급한 상황인데. 안 그러면 배를 못 타요.
힘든 정제.
네, 덥네요. 가방 보세요, 가방. 가방이 몇 개야, 지금?
하나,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아, 콘센트네.
아. 이제, 이제 살레르노를 가서 페리를 타고 포지타노를 갈 거예요. 사 년 만에 가는 포지타노 어떻게 바뀌었을지 기대가 됩니다. 이번에는 수영도 하고, 어? 페리도 타고,
응? 물놀이도 하고.
스쿠터도 타고, 어.
응?
출발. 뭐라 했어?
해야지 또 amalfi나 이쪽까지 보고 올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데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체력 되니까 이런 말 체력 안 되면 그래, 내 이렇게도 안 할걸?
<laughs>
음, 그럼 amalfi 안 가면 안 될까? 이럴걸?
식당 예약했어요. 괜찮아? 여행은 항상 캐리어 끌기의 연속이지.
무거운 것보다 손이 아파.
자, 두 번째 도시 살레르노에 왔습니다. 어떻게 로마랑 분위기가 좀 다른가요?
좀 조그만드네요.
조금 빨리 가긴 해야겠다. 이십 분 남았네? 저기 바닷가 보이네. 벌써 남부에 강한 햇빛이.
하긴 십이월 달에 갔을 때도 더웠는데 생각하면.
그치? 렌트카 회사들이 엄-, 엄청 많네요.
우와, 미쳤다. 바다다.
지중해다, 지중해.
모자 좋다. 햇빛이 잘 가려지네요.
저건가? 아, 그냥 여기서 끊으면 되나 보다.
여기 아니야?
아,
칠십 분 걸리네?
아, 칠십 분 걸린다.
십이 유로.
그거 어딨지? 그 현금 빼놓은 것들?
너한테 있잖아. 너 앞에 놨잖아.
아니, 그 내가 봉투에 넣어놨어, 봉투에.
봉투 버리고 왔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일단 이걸로 하고 찾아보자. 포지타노 for two and two, yeah, two bags.
Is it right?
오케이. 나, 나 백 유로 그거 줬잖아.
그래, 내 주머니에 넣었다고. 자켓 주머니에.
자켓 주머니에 넣었었어?
어, 자켓 주머니에 넣었다고.
아, 그, 그 다음엔 내가 자켓 주머니에 안 뺐어.
안 건드렸지?
아, 안 건드렸어.
나 이거 그 말하는 거잖아.
아, 어.
아이씨, 진짜 시겁했네요. 이정재가 봉투에 넣었는데 봉투를 내가 버리고 왔는데 아침에. 우리는 일 층에 앉아, 더우니까.
아, 그래, 그래.
표 정재한테 있지?
응.
가, 먼저 들어가야지.
응. Buongiorno. Oh, can I have a picture, picture of you? Oh, yeah. <laughs> Grazie. Hello.
Amalfi o Positano?
포지타노. We need to go to upstairs.
Yes, yes.
어, 오케이, 오케이.
언제 더워서 어떡해.
칠십 분 동안 이 햇빛을 맞으며.
타는 건 문제가 아니라 너 익을까봐 나는.
캐리어에서 빼올까?
어, 빼와라. 옷이나 얇은 옷 같은 거 하나 빼오면.
거의 다 썼네. 자, 오늘의 뷰티 아이템 백십짜리라 되게 꾸덕꾸덕하네요.
벌써 익은 것 같은데 나?
Acqua, coca, aranciata, birra.
아.
어. <laughs> 이따 하나 시킬까?
응.
어. Can I have one Coke and one water?
Yes.
어.
Five euros.
Five euros. Is hundred okay? No? Later.
Okay, sorry.
<laughs> 간다. 바닷바람이 참 시원하네요. 전 백십짜리 선크림 발라서 지금 아무 걱정이 없습니다. 테라나. 포지타노 가는 사람들은 이 층에 타야 된다 그러길래 이렇게 강한 햇빛을 맞으며 가고 있습니다. 페리 타고. 우와. Take care of us, please.
I bring your luggage direct in Royal Peace.
Okay. Thank you. Grazie.
미쳤다. 너무 예쁜데?
포지타노. <laughs> 감겨.
미친 거 아닙니까?
우와.
우와. 미쳤어.
아, 이런 것들 이쁘다. 얼마?
와, 겁나 비싼 것 같아.
백팔십오였어 방금?
어, 단단해. 이, 이, 이런 거랑 차원이 달라.
저 구, 구석으로 가볼까?
완전 신나요.
아이고, 안녕. 옛날에 왔을 땐 되게 이렇게 사람이 많지가 않았는데 <laughs>
사람은 무슨 고양이 한 마리밖에 없어.
어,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났네요.
I bring you, eh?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도와줘.
아, 내가 <laughs>
덥다. 벌써 덥다.
그니까.
Grazie.
Grazie. <laughs> 예쁘다.
Okay, your signature. 너무 더운 정재입니다. 자, 호텔을 들어왔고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아마 우리가 지금 한 세 군데, 두 군데 정도의 호텔을 갔는데 호텔인 척하는 에어비앤비 제일 깔끔한 것 같고 호텔 같네요. 혹시 세탁 서비스 있냐 물어봐 줄 수 있어요?
We use the porter. So 아, 오케이, 오케이,
Yes, they are already here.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런 게 있고. 와. 우와. 오.
And the balcony with the view.
아하. We are in the right place. <laughs> 응?
In the morning uh, we start to serving breakfast at eight o'clock.
우와, 씨, 우와!
<laughs> 오졌다. <laughs> 야.
호텔 view가 미쳐버린 것이다.
사람들 막 피자도 사서 들어온다. 내가 와인이랑 피자 같이 사면 되겠다.
아주 미쳤거든요, view가. 예?
우와, 대박이다.
오늘 이제 좀 신혼여행 온 기분이거든요.
<laughs> 아.
저 이제 밥 먹고 물놀이하러 가겠습니다. 바위, 바위.
Excuse me, in the wardrobe we have um, uh, towels for the beach.
어.
Is it the green towels, not the white towels?
아.